등차 수열의 합을 수열로 나타내 보면 S1은 A1이 됩니다. 즉 초항 A가 된다는 뜻이 되고 S2는 A1 플러스 A2, 그런데 A1이 S1이 되기 때문에 S2는 S1 플러스 A2가 됩니다. S3는 A1에서 A3까지 합인데 A1 플러스 A2는 S2가 되겠죠. 그래서 S3는 S2 플러스 A3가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SN은 A1부터 AN까지의 합인데 A1부터 AN-1까지의 합은 SN-1이 됩니다. 그래서 등차 수열의 합 SN은 Sn-1 플러스 AN이 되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수열 AN의 첫 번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한다면 초항 A라고 하는 것은 S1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정리된 이 값을 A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 준다면 등차 수열 AN의 일반항이라고 하는 것은 Sn-Sn-1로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등차 수열에서 첫 항에서 n항까지의 합 Sn이 2의 n제곱 마이너스 5n일 때 일반항 AN을 구하면 먼저 초항 A1은 S1이 되므로 n 대신에 1을 대입해서 2-5, 그래서 초항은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일반항 AN은 Sn-Sn-1이 되니까 그대로 대입해서 Sn-1은 n 대신에 n-1을 대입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고 전개를 한 다음 정리했을 때 크기는 같고 부호가 반대인 것은 소거를 시켜주고요. 그래서 AN은 4n-7이 됩니다. 등차 수열의 합 SN이 P의 n제곱 플러스 QN, 즉 n에 관한 2차식이면서 상수항이 없을 때는 그 일반항을 다음과 같은 공식에 그대로 대입해서 그 다음에 전개를 한 다음 소거를 시켜서 정리해주면 일반항은 바로 2pn-p 플러스 q 이 하나로 나타내주면 끝납니다. 그래서 정리해주면 등차 수열의 합 SN이 n에 관한 2차식이고 상수항이 없을 때는 다음과 같이 일반항 AN, 2pn-p 플러스 q로 그냥 나타내주면 됩니다. 그런데 등차 수열의 합 SN이 n에 관한 2차식이면서 상수항이 R이 존재한다. 그러면 첫 번째 항인 A1은 S1을 통해서 P 플러스 Q 플러스 R로 나타내주고 두 번째 항부터는 일반항 AN을 통해 2pn-p 플러스 Q로 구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등차 수열의 합 SN이 2n제곱 마이너스 5n일 때, 그렇다면 n에 관한 2차식이면서 상수항이 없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을 통해서 일반항을 바로 구할 수가 있고요. P에 대한 값은 2, Q에 대한 값은 마이너스 5니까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하면 일반항 AN은 4n-7이 됩니다.